자, 안녕하세요. 추억속보름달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보게 될 게임은 자, 엑스컴 에너미 위딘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먼저 아이고 어저께 고문으로 고통받고 죽은 다음에 또 발렌한테 배도 갈린 네, 이더리얼이 해부돼가지고 정신방어막이 열렸네요.
I accept the fact that there could be risks involved in studying this new alien device, but the enemy leaves us with no other choice.
We're coming down to the wire here.
자, 새로운 외계인을 연구, 예.
Now that we've backed the aliens into a corner, I think we'll see what they're really made of. Personally, I expect nothing short of pure desperation in their resistance. They've invested too much to go down without a fight.
자, 절박감에 총공세를 펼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 같네요. 자, 이더리얼 장치 연구 프로젝트가 완료되었습니다. 골롭실 건설 가능해졌고요. 그리고 psionic armor도 연구가 열렸네요. 예, 자, 일단 <laughs> 이더리얼 배가르고 그 다음 과학자도 하도 많아가지고 자, 하루면 그냥 다 완료되네요. 자, psionic armor 제작이 가능해졌습니다. 강력한 방어 슈트인 이 장비는 예, 그래서 뭐 그냥 의지 올려주는 장비예요. 저게 체력이랑 의지. 네, 그래서 진짜 이제 할 수 있는 연구는 거의 다 한 것 같죠, 아마.
We need to start working on the housing for this device as soon as possible. Considering what we went through to get it, we should be making every effort to provide a secure location for its storage.
자, 이제 이더리얼 장치를 보관할 수 있는 골룹실 하나 만들어주고요. psionic armor는 하나만 뚝딱 하고 만들어준 다음에 자, 다시 한번 돌려보면은 실험실 완성됐네요.
Laboratory online. Additional workshop online.
자, 작업실도 완료됐고요. 첨단 제조기술 프로젝트도 네, 지금 뭐 이제 와서 완성돼봐야 큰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일단 완성됐습니다.
The new engineers arrived this morning, Commander. We're always glad to have more help down here.
아, 그리고 첨단 제조 저거 완성되니까 이제 고속 제조를 할 수 있네요. 돈이랑 그 재료 더 써가지고 네, 조금 더 빠르게 만드는 거.
Contact detected.
네, 그 다음 이제 돌리자마자 뭐가 또 나왔고요. 자, EMP 들고 있는 네, 우리 파이어스톰 한번 보내서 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angs out.
등급이 아마 한 보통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보통이면은 야, 이거 예, 맞아도 데미지 안 따는 거 보세요.
Closing on target.
야, 역시 파이어스톰 단단하다. 예. 자, 잘 잡았고요. 목표 정찰, 이더리얼, 뮤턴 엘리트, 메크토이드, sectoid, 네, 신맨 이렇게 5종류 외계인 10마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네, 많이도 나오네요. 자, psionic 공격과 방어에 대한 착용자 의지가 20 증가한다고 하고요. 일단 psionic armor를 입혀보면
In the right hands, this suit could be the most dangerous thing we've ever developed.
네, 애가 유전자 개조를 해놔가지고 이게 <laughs> 방어구를 머리 보도 그냥 맨날 똑같은 것만 입고 있네요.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유전자 개조를 해도 저거 방어구 저 팔만 드러내게 하는 거면 그냥 다 똑같이 만들 게 아니라 약간 다르게 디자인을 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약간 그건 좀 아쉽긴 아쉽네요. 어디 보자. 듀란한테 psionic armor 하나 입혀주고요. 어우, 야, 근데 이거 psionic armor 의외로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거 디자인이? 예, 예, 약간 뭐, 네, 아무튼 뭐 그냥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일단 psionic armor에다가 체력이 좀 낮아요. psionic armor가 타이탄에 비해서는. 네, 그러니까 호흡 보조기 하나만 입혀주고요. 앨리스는 빼준 다음에 리차드슨으로 바꿔주고, 플라즈마 저격총, 그 다음에 고스트 아머 아니면은 타이탄인데 타이탄 하나만 입혀 놓읍시다. 자, 그 다음 키틴질 코팅. 자, scope 하나에 키틴질 대신에 플라즈마 하나. 위장 신호기는, 예, 근데 위장 신호기가 좀 못 쓰면은, 못 써도 못 쓰면 못 쓰는 대로 이렇게 들고 가는 큰 의미가 없고, 그 다음에 쓴다 쳐도 약간 어중간한 감이 없잖아 있어가지고 일단, 예, 저건 그냥 안 들고 갈게요. 자, 일단 키틴질 코팅으로 바꿔주고, 네, 호흡 보조기까지 해서, 네, 체력 빵빵하게 한번 챙겨 놓읍시다. 쿰바 같은 경우는 뭐 크기는 커야 되니까 얘도 데려가면 될 것 같고, 비타를 뺀 다음에 지금 키워야 되는 애를 따로 한번 키워보죠. 네, 지금 키울 만한 애가, 자, 미어 지원병. 그러고 보니까 미어도 오랜만에 출전하는 것 같네요. 타이탄 아머, 플라즈마 권총, 그 다음에 응? 뭐야, 야, 유령수류탄, 아, 여기 있네요. 자, 유령수류탄 하나만 들려준 다음에 어디 보자. 외계인 수류탄 뭐야, 구급상자 안 들고 가? 예, 자, 폐기조아. 예, 뭐 뽑기가 참 패기롭네요. 예.
Touching down.
We're dropping you just inside the Egyptian border.
자, 그럼 UFO 추락 지점, 네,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ooks like the UFO went down in a densely populated area within the city limits. Let's just hope everyone on the ground stayed clear.
자, 일단 로딩은 잠깐 넘길게요.
아, 야, 근데 야, 이런 맵 좀 그런데? 예, 이 맵이 좀 그 벽처럼 되어 있어서 시야를 막는 부분이 되게 많은 맵이어가지고, 아, 네, 이것도 참 맵이 좀 그 시기 한 놈으로다가 걸렸네요.
This is Big Sky. We're just north of the crash site. Strike One is in position to engage.
Loud and clear, Big Sky.
자, 시작부터 엘리트야 버섯, 아, 엘리트 맞죠?
We'll monitor those readings from here. Strike One is authorized to assault the alien craft.
네, 엘리트 두 마리가, 예, 반갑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Good to go.
자, 비암스나가 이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고요.
Affirmative.
쿰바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대로 이동해주고, 듀란 같은 경우도 네, 적절한 대로 한번 자리를 잡아볼게요.
Heading there now. Okay, moving out.
일단 리차드슨이 시야 끝쪽에 걸려있는데 지금 상황이 리차드슨 시야 딱 끝쪽에 걸려있는 상황이거든요.
Heading there now.
네, 근데 시야 끝쪽에 걸려있는데 이거, 예, 시야 끝쪽에 걸려있으면은 여기로 그냥 다 같이 달려가서 애들을 내서 싸우든가 아니면은 한번 모였다가 들어가는 식으로, 뭐야, 들어갔네 그냥? 네, 이러면 적당하게 한번 적당히 전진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얘들이 그냥 다 이동하네요.
10-4.
자, 리차드슨이 앞으로 쭉 이동해서 네, 시야 다른 애들 없는지 한 번만 확인해준 다음에 다른 애들이 천천히 한번 이동해보면 될 것 같네요.
I'm running for it.
자, 일단 듀란은 옆쪽으로 돌아가다 보면은 융합물질 하나 나오고요. 비암스나는 대기해주고
I'm on my way.
짱씨가 완엄으로 이동해주고요.
I understand. Moving.
네, 여기 이제 진짜 좀 어중간한 게, 아, 네, 이게 되게 완엄으로 다 넣을 수는 없는데 이건 뭐, 예, 중간에 반엄 있고 아무튼, 예, 뭔가 좀 어중간해요.
Order confirmed. On the move.
아무튼 여기는, 예, 뭔지는 모르겠어도. 자, 다 경계해주고요. 외계인의 턴이 돌아왔습니다. 그 안쪽에 있는 엘리트들이 천천히 안쪽으로 들어왔네요. 자, 시맨 나오다가 애드 났고요. 비암스나 쿰바. 어우, 네, 17 데미지. <laughs> 깔끔한 오버 데미지로, 네, 둘 다 잡아줬습니다. 자, 그리고 딴 애들도 천천히 튀어나오는 것 같네요.
자, 이럴 때 필요한 거는 일단 엘리트 두 마리가 시야에 나오고, 자, 짱씨가 먼저 로켓 한 발만 쏴줄게요. 어우, 역시 네, 이게 시야가 딱 안 나와도 이렇게 휘어서 들어가서 이게 되게 좋아요. 자, 로켓 준비해주고, 준비하시고 쏘세요.
Ready for the fireworks?
뻥! 9뎀에 9데미지. 그 다음에 위쪽에 네, 지금 신맨 한 마리가 남아있는데, 아, 네, 이게 안 터진 엄폐가 하나 있어가지고, 아, 이게 약간 아쉽네요. 이거까지 터졌으면, 이거까지 딱 터져줘야지 그림이 나오는데 약간 아쉽긴 하고요. 네. 자, 리차드슨은 지금 당장 움직일 만한 타이밍이 아닌 것 같긴 한데, 잠깐, 쟤는 그냥 한 방에 보낼 수 있긴 하네요. 예. 이러면은 일단 비암스나한테 자, 한 놈 잡으라고 시켜봅시다. 하나, 둘, 셋. 자, 예, 엄폐가 없었으니까 무아지경이 예, 터지고요. 자, 뒤에 있는 친구는 네, 무력화 사격 한 번만 넣어줄게요. 네, 1대, 아, 예, 이거 약간 애매한데?
I'll let you sit this round out.
1데미지. 1데미지 들어갔고요. 자, 예, 마지막으로 미어는 81%, 소미어는 신맨까지 깔끔하게 잘 잡아줬습니다. 지금 신맨 3마리 나왔고 뮤턴 엘리트 2마리 나왔으니까 5마리 나와서 한 반 정도 나왔다고 봐야 되겠네요. 이제 남은 거는 한 2무리 정도, 얘네만 다 잡으면 남은 애들은 2무리밖에 안 남을 것 같고요. 자, 쿰바가 코어까지 와서 대기해주고, 뭐야, 아, 한번 튕겼구나. 예, 갑자기 음악이 안 나와가지고 뭔가 했네요.
On the move.
자, 리차드슨은 코앞까지 달려와서 네, 납치할 준비 한번 해보죠.
I'll check it out.
듀라는 여기까지 간 다음에 없는 거 확인해주고, 네, 다음 턴에 먹으면 되니까 경계 한번 한 다음 다음번에 달려가서 네, 육물 먹는 걸로 합시다. 자, 그리고 쿰바가 얘가 도망 안 가고 총을 쏠 수 있게 여기서 대기를 타고 얘 그냥, 예, 넘어간 다음에 대기 타는 것 같네요.
Heading to that location.
자, 일단 얘가 오케이, 중독됨. 중독된 다음에 안 빠지고 장전하겠죠 아마. 뭐야, 아, 그냥 도망가? 야, 너 왜 그래? 아, 야, 잠깐만.
자, 친구 있는 대로 도망갔네요. 아이, 저거 내 납치당할 거 알고 그냥 쓱 빠져가지고 시야 밖으로 도망간 다음에 나 있는 대로 친구 불러가지고, 예, 참. 네, 이더리얼이 어떤 꼴을 당했는지 안다 이거죠. 예. 자, 비암스나는 네, 일단 이제 자리를 잡아줘야 되거든요. 아, 근데 진짜 자리 잡기 더럽게 애매한 게 이거 벽으로 다 막혀 있어가지고 요만한 대로 시야를 잡아야 돼요. 요만한 대로. 이게 애들을 좀 유리하게 내려고 하면.
Okay.
자, 리차드슨이 발견되면서 애드가 뭐야, 안 났어? 에? 애드가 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laughs> 이게 뭐지? 예. 뭐 좀 애매했고요. 네, 좀 어중간하네요, 이거는. 자, 그 다음 듀란이 옆구리로 돌아가서 용물을 호로록 하나만 먹어준 다음에, 자, 옆으로 치고 들어갈 준비를 한번 해줍시다.
You know more about this than I do.
자, 비암스나 경계, 그 다음 짱씨 같은 경우는 완엄 쪽으로 달려가주고요.
Moving on target location. Orders confirmed. On the move.
미어도 완엄으로 가지고, 쿰바는 시야가 안 나올 만한 대로 적당하게 한번 이동해 볼게요.
I'm on it, Commander.
네, 이 정도면은 딱 안 나오네요. 자, 뭐야, 뮤톤 그 엘리트가 중독돼가지고 저거 나온 거죠? 네, 난 또 저기다가 누가 산성수류탄이라도 하나 뿌려놓은 줄 알았네요. 자, 비암스나가 이제 앞으로 와야 되겠죠? 지금 시야를 잡아보려면. 네, 앞으로 쭉 와서 대기해주고, 그 다음에 리차드슨 같은 경우는 저놈을 엘리트를 생포하려면은 엘리트 얼굴이라도 한번 봐야 되는데, 애가 참 보일 생각을 안 하네요.
On my way.
보일 생각을. 자, 이쪽으로 온 다음에 여기로 돌아가서 어디 있는지 한번 확인을 뭐야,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laughs> 네. 자, 이쪽으로 그냥 들어와 있네요. 야, 근데 쟤 저대로 놔두면은 저 장전도 안 하고 그냥 UFO까지 들어가겠는데? <laughs> 아주 그냥 도망 참 잘 칩니다, 얘가. 자, 중독됨 지금 피1 남았죠? 예. 야, 근데 이거 중독 때문에 막 죽고 그러는 거 아니겠죠? 설마. 오케이. 야, 자리 되게 잘 잡혔네요, 얘가. 예, 피1 남았는데 용감하게 돌진해서, 자, 딱 맥토이드 시야에 안 나오는 위치로, 네, 적절하게 이동해 주었습니다.
They're moving away from us.
어디 보자. 이러면은 리차드슨이 이제 옆구리로 돌아가서,
That's affirmative.
아크방사기가 예, 어중간하게 좀 안 나오네요. 일단 시야는 안 나오니까 여기서 걸렸다가 괜히 측면 잡혀서 얻어 터지면은 안되고, 자, 사이오닉 혼란. 네. 자, 메멘탈 한 번만 걸어보는 걸로 하죠.
Your friends are coming to save you.
이게 정신공격은 데미지를 입히는데 사이오닉 혼란 같은 경우는 데미지를 따로 안 입혀가지고, 자, 일단 이거 한 번만 걸어주고, 자, 미어가 경계, 예, 쿰바 경계, 예, 예, 혼란으로 딱 어우, 예, 야, 딱 들어왔네요.
It's killing time.
자, 이제 엘리트는 자, 같이 집에 가자.
Subduing target.
빠지지. 자, 뮤톤 엘리트 기절.
Target incapacitated.
네, 발견됐고, 애들이 오다가 애들가 나나? 시야에는 잡히긴 뭐야. 야, 쟤 왜 순간이동해. 자, 그리고 엘리트 한 마리 생포한다고 난리치다가 <laughs> 예, 융합물질 하나가 손실됐습니다. 자, 일단 리차드슨이 바넘 쪽으로 쭉 이동해서 시야를 쭉 잡아주고요.
10-4.
야, 시야에 하나 나온다. 자, 마침 맥토이드가 시야에 나오는 것 같으니까 100에 65 headshot으로 한 방 때려놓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치명타가 안 나왔네.
Got something over here.
11 데미지 좀 아쉽고요. 짱씨 로켓이 예, 좀 짧고, 미어 같은 경우도 경계. 근데 여기선 경계하는 것보다는 앞쪽으로 돌진하는 게, 예, 좀 나가서 자리를 잡아보는 게 더 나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 경계를 그냥 하네요.
I'm running for it.
들어오라는 식으로. 자, 섹토이드가 메멘탈로 shield 좀 걸어주고요. 네, shield 한번 걸어주고. 뭐야, 야, 가지마. 야, 너네 어디가? 야, 아이, 예. 아이, 저 치사한 놈들 이거 도망가네 이거. 자, 이렇게 도망을 간 것까지는 좋은데 쟤네가 이제 도망을 간 다음에 애들이 안 와요.
Solid copy.
그 다음에 예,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예, 애들이 언제 와서 쏠지를 모르니까 자리를 잡으면서 천천히 전진을 해야 돼가지고 약간 좀 시간이 걸릴 거니까 네, 자체 편집을 좀 해보겠습니다.
Good to go.
비암스나 한 번 더 이동해주고요. 오케이, 예, 섹토이드 시야에 들어왔네요.
I'm ready to go.
자, 듀란이 앞쪽으로 좀 더 가서 네, 슬금슬금 이동해서 경계. 야, 또 도망가냐 너네. 아이, 저 도망 좀 그만 가지. <laughs> 예, 참 치사하게 도망 한번 겁나게 많이 가네요.
Hauling ass.
자, 비암스나가 이제 시야 나올 만한 대로 네, 천천히 이동하고 있는 중이고요.
Designated coordinates.
다른 애들은 네, 비암스나 근처에서 자, 적절하게 자리를 잡아보고 잡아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Orders confirmed. On the move.
미어도 완업으로 이동해주고 리차드슨은 대기.
Heading there now.
쿰바가 앞쪽으로 달려와서 네, 경계 말고 장전을 한번 해줄게요.
Good to go.
어우, 예, 방금 전에 갑자기 소리가 좀 크게 들렸네요. 크게 들렸네요. 자, sectoid를 메멘탈 shield, <laughs> 뭐 어차피 체력 1이어가지고 크게 의미 없어 보이는 shield가 들어갔고요.
10-4.
자, 아마 앞쪽에 있는 벽을 터트린 다음에 시야를 내는 식으로 한번 잡아보려는 것 같습니다.
You know more about this than I do.
자, 듀란도 이제 완업으로 이동한 다음에 경계, 리차드슨도 대기, 리차드슨 대기. sectoid shield 한 번 더 들어왔고요. 네, 그 다음에 맥토이드가 경계, sectoid도 경계했네요. 뭐야? 아, 야, 이덴밖에 안 들어가? headshot까지 썼는데. 에이. 네, 데미지가 참 많이도 나왔네요. 많이도 나왔네요. 자, 리차드슨은 대기해주고, 네, 경계. sectoid, 근데 sectoid가 이거 뭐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도 아니고 왜 계속 얘한테만 shield를 거는지 모르겠네요. 예, 희한하고요. 자, 리차드슨이 다시 한번, 자, 베개, sectoid 쐈나? 자, sectoid 한 마리만 잡아주고, 뭐야, 안 떠?
Out of the game.
아, 야, 측면이었는데 무아지경이 이게 안 뜨네? 허허, 네. 자, 리차드슨이 대기해준 다음에, 예, 맥토이드는 <laughs> 옆에 있는 친구 죽는 거 뻔히 봤는데 그냥 옆에서 알받고 대기 타고 있네요. 자, 이럴 때 필요한 건 뭐다? 로켓이다. 자, 로켓, 뭐 파쇄 로켓은 좀 아깝고, 네, 그냥 일반 로켓으로, 네, 깔끔하게 한번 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쪽에 sectoid까지 있었으면 좋겠네요.
There won't be anything left.
지금 시야에 안 나와 있긴 한데. 자, blaster가 뻥! 아, 뭐야, 없어? 아이, 오케이, 옆에 있다. 자, 옹기종기 뭉쳐가지고 깔끔하게 로켓 잘 들어갔고요. 자, 100에 0으로 마지막 남은 맥토이드까지 한 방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잘 잡았네요. 자, 이제 또 Ethereal 잡으려면은 안쪽까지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게 또 시간이 많이 걸릴 거니까, 자, 넘기고 넘기고, 네, 전투 스캐너 한 번만 뿌려볼게요. 스캐너를 뿌릴 만한 장소가 여기랑 안쪽에 있는데 이쪽에다 스캐너를 한번 뿌려보면,
Scanners online.
야, 딱 나왔네? 자, 엘리트 한 마리, 그 다음 Ethereal 한 마리, 저기에 둘 있고, 아우, 야, 아우, 귀갱.
Locked and loaded.
Moving.
자, 애들 아무것도 안하고 그냥 넘어갔고요. 자, 이제 이 작전을 끝내러 왔다. 자, headshot 쏴서 맞긴 치명타 나왔나? 몇 데미지? 아, 8뎀. 예, 치명타가 진짜 그지같이 안 나오네요. 참, 예, 오늘 희한한 운이 없는 건지 아니면 뭔지 모르겠는데. 자, 짱씨는 경계해주고요. 미어 경계. 지금 네, 맘 같아서 그냥 당장 나가서 그냥 다 막 총으로 쏴서 잡아버리고 싶은데, 예, 지금 엄폐가 너무 어중간해가지고 이거는 지금 당장은 안 될 것 같고, 자, 일단 skip해준 다음에 어디 보자. 이더리얼은 UFO 안쪽으로 들어갔고요. 네, 엘리트 같은 경우는 바깥쪽에서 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갔네요. 경계했습니다.
Moving out.
네, 이제 상황이 좀 많이 어중간해졌으니까 자, 다른 애들을 천천히 한번 이동을 시켜보겠습니다.
Are you sure it's safe?
어디 보자. 비암스나 같은 경우는 대기타 여기서 경계해주고, 짱씨 같은 경우도 경계, 미어는 대기,
On the move.
쿰바는 앞쪽까지 나와서 경계해주고요. 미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경계시켜두고, 엘리트랑 애들이 좀 들어와줬으면 좋겠네요. 물론 뭐 그럴 것 같진 않지만.
You hear that?
들어오나? 오케이, 들어왔다. 자, 비암스나 경계. 자, 11 데미지. 아, 잘 넣었네요. 진짜 역시 비암스나야. 자, 11 데미지 잘 넣었고요. 앞쪽으로 와서 지금, 아, 다시 들어가는구나. 얘 동력원 옆에 붙었네요. 자, 완엄이야. 그래도 비암은 뚫는다. 자, 92 데미지.
Nailed it.
역시 대령 스나이퍼. 예. 자, 그냥 완엄이고 나발이고 그냥 92%로 깔끔하게 그냥 뚫어버리네요. 자,
Time to motor.
이제 리차드슨이 안쪽까지 들어간 다음에 시야를 잡아보려고 하면 시야가 예, 영 어중간하게 안 나오고, 쿰바 같은 경우가 쿰바는 앞으로 쭉 가고,
Moving to position. I suppose I do owe you that much.
듀란도 완엄으로 이동. 자, 미어 이제 다른 애들이 천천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령 수류탄을 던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긴 한데,
Already there.
네. 어우, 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이제 참, 예, 피곤하네요, 아직.
On the move.
<laughs> 자, 미어가 앞으로 와서 경계해주고, 쿰바가 경계. 자, 두란도 경계. 자, 들어와라, 이더리얼. 들어왔다, 이더리얼. 네, 들어왔네요. 잠깐만, 야. 예, 이더리얼을 메멘탈. 네, 효과는 안 대단하네요. 자, 정신조정 실패. 이게 맥병이 기본적으로 뭐야, 잡았네? 엥? 끝이야, 이게?
Out of the game. Another one down.
그래, 잘가, 이더리얼.
Good work, Commander.
네. 자, 처치한 외계인 10마리, 회수한 유황물질 2개 중 하나. 자, 부상병 없이 미션 깔끔하게 잘 끝냈습니다. 일단 아마 EMP로, 아, 근데 좀, 네, 폭발물을 좀 썼어가지고, 예, 합금이 좀 되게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기 좀 힘들 것 같기도 하네요.
Missions like that are sure to boost everyone's confidence.
자, 무난했던 임무라서 진급도 없었고요.
Well done, Commander.
Excellent work, Commander.
엘리트 신문 나왔고, 플라즈마 중화기, 그 다음 수류탄, 그 외 기타 등등 다 깔끔하게 얻어왔네요.
Capturing the alien subjects alive allows for a much wider range of experimentation versus the expired specimens.
자, 살아있는 외계인이 있으면 죽은 외계인에 비해 다양한 실험을 해볼 수 있다. <laughs> 후덜덜하네요, 아주. 자, 뮤톤 엘리트 신문 시작해주고요. 네. 포기하면 편할 거야. <laughs> 자, <coughs> 네, 안쪽에 집어넣어준 다음에 무기기술 연구 성과가 달성됐습니다. 이게 모든 무기 관련해서 연구기간을 단축시켜주는 건데 지금은 큰 의미가 없어가지고, 네, 그냥 그냥 연구에 하나 추가한 거를 큰 의미로 하죠. 자, 엘레리움 발전기 완료됐고요.
Elerium generator complete.
자, 이제 영상을 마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이번 영상 뭐야?
You're going to want to take a look at this, Commander. Incoming transmission from the Council.
예, 현장 정찰이 이런 데서 나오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영상을 재미있게 잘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